네, 안녕하세요. 네, 검은 수녀들의 연출을 맡은 권혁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귀한 시간에 아, 우리 검은 수녀들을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남은 설 연휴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희준 역할 맡은 문우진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네, 감사드립니다. 또 재밌게 보시고 어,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주변 입소문도 좀 많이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송혜교입니다. 네, 이렇게 귀한 설 연휴에 어, 검은 수녀들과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도 정말 열심히 찍은 작품인데요. 어, 저희들의 마음이 여러분들께 닿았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 한 해도 건강하시고 행복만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미카엘라 역의 전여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의 설의 문을 활짝 열 검은 수녀들 재밌게 볼 준비 되셨나요? 네! 그렇다면 손 머리로 흔들어! 우! 감사합니다. 이렇게 털어주신 만큼 여러분의 액운이 다 날아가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행운과 행복만이 가득하기를 미카엘라 수녀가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애동역의 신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그 이렇게 극장이 꽉 찬 걸 보면 너무너무 진짜 힘을 얻고 하루 종일 진짜 기분이 좋습니다. 정말 정말 잘해주셔서 감사하고, 예, 그리고 예, 일교, 일교차가 많이 큽니다. 예, 건강 늘 염, 이렇게 잘 챙기시고요. 예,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오로 신부 역의 이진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 한 해 검은 수녀들과 함께 힘차게 시작하시죠. 네, 주변 분들과 <laughs> 나누셔도 좋고요. 네, 두 번, 세 번 보십시오. 감사드리겠습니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영화 보러 와주신 관객분들 위해서 저희가 특별한 선물 준비했는데요. 어, 스페셜 굿즈로 검은 수녀들 향초 준비했거든요. 아, 앞에서 지금 저희가 추첨 중인데 티켓 먼저 꺼내주시고 확인하고 있다가 자리 호명이 되면은 티켓 그리고 핸드폰 챙겨서 앞쪽으로 나와주세요.
제이열 십사 번.
제이열 십사 번 계시면 손 들어주시겠어요? 제이 십사. 제이열 십사 번대 앞쪽으로 나와주세요.
네, 에이치열 십사 번.
에이치열의 십사 번 계신가요? 손 들어주시겠어요? 네, 앞쪽으로 나와주세요.
H열의 십 번.
또 H열입니다. H의 십 번, H의 십 번 계신가요?
네.
이 열의 칠 번.
이 열에 칠 번. 손 들어주시겠어요? 이 열에 칠 번. 네, 앞쪽으로 나와주세요.
네, 다음에 F열의 십사 번입니다.
F열의 십사 번. 계신가요? 손 들어주시겠어요? 네, 앞쪽으로 나와주세요.
네, 저는 이 열의 구 번.
이 열에 구 번. 이 열에 구 번 계신가요? 손 들어주시겠어요? 네, 앞쪽으로 나와주세요. 네, 저희 호명되신 분들께는 그 아까 말씀드린 향초에 더불어서 배우분들과 중간에 서서 사진 촬영할 수 있는 기회 드리고 있거든요. 네. 네, 선물 받으시고, 네, 앞에 핸드폰 카메라 한번 볼까요? 어, 네, 앞에 이제 핸드폰 카메라 한번 보고 같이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분도 선물 먼저 받으시고요. 네, 중간에 서서 핸드폰 카메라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중간에 서주시고 앞에 핸드폰 봐주세요. 네, 선물 챙겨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 분도 선물 받으시고 앞에 핸드폰 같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선물 받으시고 앞에 핸드폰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선물 받으시고 네, 앞에 핸드폰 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 영화 검은 수녀들 보러 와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좀 이따 보시고 집에 가시는 길에 좋은 입소문 그리고 좋은 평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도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